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 파이 시세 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해당 코인의 시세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거래소 데이터를 보게 되죠. 가장 먼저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와 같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다면 실시간으로 그 코인의 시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시세를 집계해주는 사이트들도 존재하죠. 대표적으로 코인마켓캡이나 코인게코가 되겠는데요. 코인의 경우 모든 거래소의 시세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국가마다 거래소마다 동일한 코인의 시세라도 프리미엄이 붙을 때가 있기 때문에 크게는 몇십 퍼센트 이상씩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소마다 시세, 거래량 등을 실시간으로 집계를 해서 평균적인 데이터를 보여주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리고 이 파이의 경우에는 거래소 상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코인마켓캡이나 코인게코 등에서 현재 파이를 검색을 해보시면 파이의 시세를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요, HTX와 같은 거래소가 파이 개발팀과는 어떠한 협의도 없이 거래소 자체 토큰을 발행을 하고요. 그 토큰에 파이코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자체 현물 상장을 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파이가 미래에 오픈 메인넷이 되면 이 자체 토큰과 실제 파이코인을 1대1 swap을 해주겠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거래를 시작을 했기 때문이죠. 참고로 예전에 후오비 거래소가 사명을 현재는 HTX로 바꾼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가 코인마켓캡이나 코인게코 등의 집계 사이트에 반영이 되어서 시세라는 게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pioneer들은 이 데이터를 시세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pioneer들이나 코인 투자자들이 이 파이코인에 직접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이죠. 많은 미디어나 전문인들은 HTX 거래소의 이 비윤리적인 행위를 비난을 하고 나섰고요. 또 파이 재단과 협의도 없는 애매한 IOU 토큰이기 때문에 신뢰성이 매우 떨어지고 있고, 실제 HTX 거래소가 후오비였던 시절 2022년 3, 4분기가 되겠는데요. 당시 거래소 자체의 안정성에 여러 의문을 제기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후오비 거래소가 안전하지 않다라는 루머가 크게 돌던 시기에 이 파이코인이 상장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인들이나 미디어는 pioneer들에게 이 IOU 토큰에 대해서 거래를 진행하지 않기를 조언하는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코어팀에서도 공식적으로 이 후오비의 도둑 상장에 관해서 공지를 내었는데요. 파이 재단과 파이 코어팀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상태이며 실제 파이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미래에 어떤 손실이 일어나더라도 파이 측과는 관련이 없음을 다시 한번 얘기를 했기 때문에 현재 IOU 토큰이 상장이 되었다 하더라도 큰 자금 유입이 들어오기 상당히 어렵다라는 점, 이런 부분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후오비 거래소, HTX 거래소에 있는 이 파이코인을 확인을 해보면요. 거래소 안에서는 이 파이코인 매수는 가능하지만 거래소 외부로 출금 자체가 불가능하게 막혀 있습니다. 당연히 파이 블록체인과 연결되지 않은 후오비 거래소 자체 토큰이기 때문에 거래소 안에서만 당분간 활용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제한을 둔 토큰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너무나도 리스크가 큰 자산임을 우리 커뮤니티가 대부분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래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파이 토큰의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거래소가 자체적으로 돌리는 자동 매매를 제외를 하면 거의 거래가 없을 정도다. 매우 미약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실제 파이의 시세라고 언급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도 상황에 따라 매수를 하는 자금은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매우 큰 변화가 일어난다면 그런 부분에서는 파이의 어떤 기류를 해석해 보는 데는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파이의 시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현재까지는 거래소나 코인 마켓캡과 같은 사이트가 유용하게 사용될 수는 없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현재는 글로벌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P2P 거래들을 확인을 해보면서 정확한 시세를 알아낼 수는 없지만 최저거래 가격 등의 변화 등을 확인해 볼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파이의 폐쇄형 기간의 규정을 위반하면서까지 파이코인과 이 USDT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의 swap을 진행을 해주고 있는 몇 가지 사이트가 존재하긴 합니다. 저도 지난 영상에서 몇 차례 이 사이트들을 언급을 해드린 적이 있었지만, 참고로 이런 사이트에서 운영되고 있는 이 파이 지갑은 코어팀에도 지갑 주소가 보고가 된 상태이고요. 규정 위반으로 해서 언제든 이 관련 지갑이 동결되거나 페널티 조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사이트는 구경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절대 이 사이트에 직접 참여를 하거나 매수 매도를 진행하지 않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파이 폐쇄형 mainnet 규정을 위반하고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파이코인을 어떻게든 신속하게 빠르게 처분을 해서 현금화를 원하는 그런 물량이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파이의 바닥 가격 형성이 어떻게 되는지 대충적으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사이트 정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수개월 전에는 이 사이트가 처음 출시가 되었을 때 1파이당 0.2에서 0.3 US달러, USDT가 상당히 많이 나왔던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덤핑되는 물량이 정말 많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현재는 그런 물량들이 거의 다 흡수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최저 가격 라인을 보시면 0.7 USDT, 즉 0.7 US달러에서 최저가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동결의 위험까지 감수를 하고 참여하는 이 P2P 이 스왑 거래가 약 0.7달러 선부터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화로는 약 1,000원 정도의 가격이 지금 최저 시세 라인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펴볼 부분이 여기서 나오고 있는 물량 볼륨 자체가 크지 않습니다. 참여자도 그리 많진 않지만 매도 물량 자체가 한 번에 바로 흡수가 될 수 있는 그런 볼륨이기도 해서 말 그대로 최저 라인 가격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고요. 거래소 상장 시 더 큰 매수세가 붙으면 이 가격 라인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사이트 외에도 중국 쪽에도 역시나 폐쇄형 mainnet 규정 위반 형식으로 거래를 진행하는 몇몇 사이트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언제든 해당 파이 지갑들은 동결 조치나 여러 페널티 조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사이트에는 직접 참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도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이 최저 라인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0.7 USDT에서 0.8, 0.9달러, 그리고 거의 1달러를 지금 찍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도 분위기가 매우 빠르게 바뀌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서 우리 질문자님이 말씀을 해 주신 것처럼 이 대표 카페 파이파파 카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P2P 거래, 또 채권 날짜 기준으로 거래가 완료된 그런 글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1파이 단가가 한화로 1,400원에서 1,500원 정도까지 급상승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수개월 전에 비교를 해서 이 최저 가격 라인이 거의 2배까지 상승한 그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파이스토어 쪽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서는 1파이가 약 35,000원으로 거래가 되고 있죠. 평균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평균가 35,000원이라는 가격은 수년간 수백 명 이상의 업주님들이 자신의 비즈니스와 이 파이코인을 통합을 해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도출한 결과값이기도 합니다. 이 수치도 그냥 랜덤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나름 폐쇄형 생태계의 유통량이나 pioneer들의 파이 소비 유용 등을 파악을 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의 변화를 무시를 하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 가격은 오픈 메인넷 이후 거래소 상장 후 시세가 도출이 되면요, 평균 거래소 시세를 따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제 시 거래 앱과 통합이 되어서 바로바로 결제가 가능하게 되는 그런 앱들이 또 나올 수 있어야겠죠. 최근 몇 개월간의 변화를 보면요, 이 파이스토어의 평균 가격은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두 달 전 영상에서 파이스토어 400개 앱 돌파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는 이 수치가 422개로 더 증가한 상태이고요. 이 몇 개월 동안 파이코인을 꾸준히 받을 매장들이 지금 증가하고 있고 적극적으로 홍보가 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P2P 거래 시세도 최근에 급상승하였지만 파이 생태계의 펀더멘탈을 구축을 해주고 있는 이 파이 매장 또한 최근에 어떤 위축이 되거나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고요. 꾸준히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 파이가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이 된다면 이 매장 수는 더 빠르게 급증할 수 있겠죠. 파이를 원하는 시간대에 매우 손쉽게 현금화를 할 수 있다면 pioneer를 매장으로 더 많이 불러들여서 매출 증대 효과를 기대하는 업주분들이 더 증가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파이스토어 사이트를 통해서 물론 국내 쪽의 파이 매장만 확인하는 것이지만 파이 펀더멘탈 쪽도 변함없이 꾸준히 강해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추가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고, 그러면 최근에 왜 이렇게 시세 최저 라인이 급상승을 하였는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이유는 사실 간단합니다. 일단 파이 오픈 메인넷 전환 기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날짜가 코어팀에 의해서 공지가 되지는 않았지만 올해 말부터 내년 1, 2분기 안에는 오픈 mainnet 전환이 될 것이라는 그런 힌트가 제공이 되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크게 제거가 된 상태입니다. 당연히 오픈 mainnet 전환 시 파이 가치의 상승을 믿는 유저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바닥 가격이라고 예상을 하고 미리 매수를 해두는 현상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최근 유통량을 한번 살펴보면요. 초반에 덤핑 물량들이 이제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최근 10월 7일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면요. 지금 lockup이 되어 있지 않고 클레임까지 된 물량 약 8억 1천만 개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것은 최근에 출시된 on-chain lockup 물량은 지금 여기에 포함이 된 것인가? 이 부분은 좀 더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여기에 관한 것은 Explore 파이 업데이트 버전이 나오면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분석을 해드리겠고요. 그래서 최근 on-chain lockup이 출시가 되고 상당히 많은 유저들이 추가 boosting을 얻기 위해서 지금 P2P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on-chain lockup의 특징을 보시면요. 1차 migration 받은 양의 200%까지 최대로 lockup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100파이, 200파이 매수가 아닌 본인 1차 migration 양과 비례해서 P2P 거래로 매집을 시도하는 유저들이 지금 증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몇십 파이가 아닌 몇천 파이의 매수를 시도하는 유저들이 증가를 하였고요. 한 예로 제 커뮤니티 안에서도 평소에는 몇 파이, 몇십 파이 정도의 소소한 P2P 거래만 진행을 하던 유저들이 on-chain lockup boosting을 하기 위해서 상품 자체를 아이폰이나 고가의 디바이스로 변경을 하고 몇천 파이 이상 매수로 목표로 잡은 유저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런 현상이 한두 달 지속이 되었기 때문에 유통량에서 이 매도 물량이 마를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현재 파이 시세 또는 파이 바닥 가격이 급격하게 오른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물론 파이 오픈 메인넷 이후에 파이 시세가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가격을 맞추는 것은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파이가 바로 얼마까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단언하는 건 그냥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파이 오픈 메인넷 전환 이후에는 파이 생태계 외부에 있는 사람들도 유입이 될 것입니다. 파이를 채굴하지 않던 사람들도 파이를 매수를 하겠죠. 새로운 매수세가 생기면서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현재는 개인 간 물량이 제한적으로 분배가 되어 있어서 가격 변동이 비교적 정적으로 조금씩 바뀌고 있지만 앞으로는 세력의 유입도 감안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물론 파이코인의 언락이나 2차 migration처럼 유통량을 크게 늘릴 수 있는 다양한 요인들도 함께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요소들로 인해서 파이 가격이 항상 일직선으로 상승할 수는 없을 것이고요. 하락을 또 반복할 것이고 또 횡보장을 이어갈 수도 있겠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런 변화 속에서 파이 생태계의 펀더멘탈이 탄탄하게 구축만 된다면 일시적인 하락이 있더라도 그리고 지루한 횡보장이 있더라도 한 번에 더 큰 상승장이 나올 수도 있다. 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고요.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오픈 mainnet을 앞두고 비록 미세하지만 최저 가격 라인의 상승 현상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변화에 조금 더 익숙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